믿음은 기도에 힘쓴다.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어도 가만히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 큰일 나요. 고난당할 때는 지금 뭐야? 하나님을 두드려야 하는데, 기도로 두드려야 하는데 이때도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확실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근데도 그게 요한복음 14장 14절에 있는 말씀인데, 근데 이걸 안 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래서 구약에서도 지금 엘리야가 나오잖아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비 오지 말라고. 한 사람. 왜 비 오지 말라고 했을까요? 에? 왜? 아니, 바알 아세라 목상하고 이거 이세벨이 아주 그냥, 응? 하니까 보기 싫어. 얘들이 아주 행복한 걸 보기 싫어. 행복한 것보다 말 안 들으니까 비 오지 말라고 해버렸어. 그냥 엘리야 혼자 갈멜산 꼭대기에 있어. 그러니까 그것도 1년도 아니고 3년 6개월이 비가 닫힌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이 3년 6개월이지 3년 6개월 비 안 오면 대한민국 다 죽어요. 왜? 아니, 하나님 꼴이 태양을 주시고 또 공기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또 모든 만물을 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왕이 돼서 이세벨 부인을 잘못 얻어갖고, 예? 그걸 다 바알 아세라 목상 그런 걸 세워놓고 거기다 제사 지내고 그러니 얼마나 이게 기가 막혀. 하나님 주니까 내가 모르겠다. 하나님, 하나님 비 오지 마게. 한번 생각해봐요. 그것도 막 한 반년만 아니면 3년 6개월 탁 다쳐보니 얼마나 쉽겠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수년 동안에 내 입에서 말이 안 나면 우르가 없을지. 수년. 자기가 도망가 버렸어요.
응? 어디 아합한테 수년 동안 오루가 없을지어다. 수년 동안. 그게 얼마나, 아니 정말 저 말이 맞나? 의심하니, 아니 진짜로 그러네. 아, 1년이 가도 비가 안 와? 2년이 가도 안 와? 3년이 가도 안 와? 아니 3년 6개월 이거 비 안 올 때도 얼마나 그래요? 사람 많이 죽지요. 짐승, 소나 뭐라 나귀 같은 거 다 죽지요. 사람 죽으면 뭐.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렇게, 아니 엘리야를 잡으러 다니는 거야. 그래도 못 잡아. 누가 하나님이 피해주니까. 하나님 피해니까 못 잡아. 죽이고 싶지 찾아를 못 잡아. 예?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이에요. 그러면 엘리야는 누구요? 나는 누구요? 오늘 문제 있을 때, 고난 있을 때 시작! 주여! 그러면 똑같다. 여기 나왔죠? 엘리야나 우리나 성전이 똑같다는 거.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 그러면 너희들도 해라는 거야. 너희들도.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라는데 오늘 문제 있을 때 안 해. 그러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아, 소용없어요. 오늘 이걸 아시고 진짜 있는 힘을 다해서 부르짖어야죠. 할렐루야. 부르짖지 않으면 안 돼요. 보세요. 오늘 보세요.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하. 아니, 고난당하면 부르짖어야지. 고난당하면 하나님께 부르짖어야지. 근데 안 해. 뭘 하려고? 사람 머리돌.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을, 예? 따라가 어떻게 하면 사람을 뭐랄까? 여러분, 아예 그런 짓 말고 우리 엘리야가 그렇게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기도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미 약속해서 하나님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가 시행하겠을까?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 대신 달라고 할 때 그냥 주시옵소서 하는데 진짜로 그 문제를 놓고 때 와, 예를 들어서 병든 자가 왔어요. 병자면 확실하게 오늘 예수님 만나서 확실하게 날 걸 믿어야. 그리고 맡기는 거야. 한번 볼까요? 한번 말씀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마태복음 9장을 한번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9장을 다 열었어요.
마태복음 9장. 예. 찾으셨죠? 자, 1절서 읽겠어요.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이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자, 침상을 가지고 가라. 지금도 중풍 환자 못 고쳐요. 지금도 못 고쳐요. 병원에서 못 고쳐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우리가 침상에 들어가면 벌떡 일어나는 거야. 우리가 오늘 아픈 사람이 와서 그러면 딱 맡겨요. 오늘 기도 받으면, 기도하면 이루어질 거 믿어야 돼. 이루어질 거 믿고 이루어질 거 믿어야지. 기도하면 확실히 이루어질 거 믿어야 돼. 믿지 않으면 소용없다. 무슨 믿음? 신념 믿음 아니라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주님 앞에. 오늘 주님 앞에 내놓으면 우리가 여러 문제 있죠? 이 문제를 막 해서 완전히 맡기면 주님이 역사하는데 그것을 맡기지 않고 주님 해주세요, 아버지 해주세요 하고서나 끝나고 나면 그걸 가져가는 거예요. 가져가지 말고 맡겨, 맡겨. 할렐루야. 맡겨야지, 맡겨야죠. 어때요? 한나가 자녀 달라고 했잖아요. 막 부인은 자녀 있지만 한나는 없으니까 자녀 주세요. 막 통곡 입이 안 나오고 다들 때니까 엘리 제사장이 뭐라 했어요? 야, 여자여, 그만 포도주를 그만 먹어라. 아니요, 근데 입이 안 나와. 목소리가 안 나와. 아니요, 나는 포도주 먹은 사람이 아니라 너무 내가 아파서 마음이 아파서 부인 나는 자녀가 많아 하나도 없어요. 나도 아들 달라는 거예요. 막. 그래서 근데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딱 갔어요. 근데 기분이 좋게 가세요. 왜 기도해서 맡겨서 엘리 제사장에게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축복해줬어요. 그러고 나서 몸을 씻고 이렇게 둘이서 또 잠을 잤어요. 그래서 자녀를 준 거예요. 이거 뭘 얘기해요? 기도했으면 믿어야 돼요. 기도했으면 역사를 믿어야 돼요. 믿지 않으면 여러분이 잘 알죠? 우리가 알다시피 그 누구요?
응? 혈루증 여인. 혈루증 여인도 12년 동안 어때요? 여기하고 다 가서 평가 돈도 탕감하고 낯장에 오늘 예수님 소식이 오늘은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져야겠다. 그 많은 사람이 있어도 막 창피를 무릅쓰고 막 뚫고 가서 그냥 만진 거예요. 그리고 만난 순간에 혈류군이 딱 나서 버린 거예요. 이거 뭐야? 믿음이란 말이야. 믿음.
아멘.
믿음이란 믿음.
아멘.
믿음 믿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벌써 나는 냄새나고 추한 거 필요 없다. 오늘 꼭 예수님 옷자락을 만져야겠다. 그 뚫고 냄새 안 나갔어요. 그냥 탁 만지는 순간에 예수님 능력이 나간 거예요.
아멘.
나서버린 거예요.
아멘.
이게 뭐예요? 오늘 이와 마찬가지로 기도는 바로 이거라고. 오늘 지금 금방 읽었죠? 데리고 왔지만 예, 그걸 보고 예수님 죄사함 받을 줄 알았어요. 야, 저가 누구니 죄를 사해? 그러니까 너 자리를 걸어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도를 했으면 오늘 확실하게 맡기고 확실하게 기도가 이루어질 걸 믿고 확실하게 역사가 일어날 걸 믿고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나서 또 아유 뭐 되나 하고 또 훑고 가면 안 돼. 확실히 될 걸 믿어야 돼요.
아멘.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이걸 우리가 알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래서 이거 확실하게 말했잖아요. 봐요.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네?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세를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하나님 영광 돌려야 돼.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돼. 여러분 뭐 나서 나는 확실하게 믿어야 돼. 기도를 받을 때 믿어야 돼. 기도할 때 믿어야 돼. 오늘 기도하면 오늘 주님 만나서 확실히 해결받을 때 믿어야 돼. 문제는. 근데 그걸 안 그냥 되거나 이러면 안 돼. 확실해야 돼. 오늘 이런 확실한 믿음을 갖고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무것도 기도하지 않으면 이루어지는 게 없어요. 자, 마태복음 12장을 봐요. 12장 바로 조금만 가면 12장이죠. 자, 12장 자, 22절 보겠어요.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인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보세요. 예수님 내가 다 나섰어. 다 나섰어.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뭐예요? 아담 이후부터 우리는 다 죄 죽어요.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누구나 아담 이후부터. 그러나 예수님이 천년에 오셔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내 살을 받아 뭐야? 내 피를 받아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요. 영원히 살 수 있는 길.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줘. 그리고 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이걸 줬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들 감사하지 않게 입도 안 벌리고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감사해요. 생각해 보세요.
아멘.
내가 영원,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다 지옥 가야 돼. 그런데 이 지옥문 면했어요. 지옥문 면하고 천국문이 활짝 열리고 하나님 자녀되고, 아니 어때요? 이 세상에 다 죽고 또 우리 지옥 가면 뭔 소용이 있어요? 근데 영원한 나라 갈 수 있게끔 이제 육도 죽고 영도 죽고 다 죽었지만 이제 예수님이 와서 2000년 전에 와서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이미 다 이루었다 가지고 우리가 이제 자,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내 피를 받아 영원한 생명으로 다 끝나버렸어요. 이렇게 감사했는데 오늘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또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라. 내가 시험한다 해서 뭐야? 해라 이거예요. 해라, 해라 이거예요. 너 기도하라. 근데도 고난이 있어도 않고 문제가 있어도 안 한다면 무슨 소용이에요? 무슨 소용이 있어요? 문제 있으면 해야지. 할렐루야. 이거를 알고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5장을 봐요. 마태복음 15장을 바로 좀 앞에 15장 30절을 봐요. 자, 15장 30절, 30절에서 31절까지 큰 무리가 절뚝발이와 불구자와 소경과 벙어리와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두매 고쳐주시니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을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기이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 예수님 만나 다 고쳤어, 다 고쳤어. 다. 한 사람도 땡겨온 게 다 고쳤어요. 이거 얼마나 뭐예요? 이걸 누구에게 보여줬어요? 제자들에게, 따라온 무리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너도 하라는 게 너도, 너도, 너도. 할렐루야. 이게 뭐야? 기도의 산물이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기도해야 주님이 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해야 역사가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 않거든. 기도 안 해요. 여러분, 확실한 거니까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33장 본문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성취하신 여호와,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큰 굽이면서 와. 갇혀 있어도 부르니까 열려 안 열려? 열리죠. 여러분, 베드로가 야곱은 죽고 베드로가 옥에 갇혔지요. 그러니까 어때요? 전혀 교회에서 베드로 사도를 기도하니까 자, 하나님의 사자가 베드로 자는 데서 자 들어가서 야, 손 묶은 거 풀르고 또 한번 옷 입어라 신발 신어라 신고 끊어져요 안 끊어져요? 그 12장에 나오죠. 사도행전. 일어나 와요 안 와요? 왔지요. 이게 뭐예요? 기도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데에 신경 쓸 것도 없고 기도하면 마음으로 생각 못한 것들이 주님이 이루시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전도도 그냥 안 돼요. 기도해야지. 전도 그냥 한다고 돼요? 기도해야지. 갔다 와서 하나님 역사 달라. 하나님 역사를 켜야 돼요. 그냥 안 해. 그러면 아무 소용없어요. 기도를 해야 하고 하나님 이루어달라고 해야 낫지. 보세요. 오늘 여기서 보면은 잘 나왔죠. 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셔 혹시 죄를 범하일지라도 살 거야. 믿음의 기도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고 해야지 믿지 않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우리 이걸 아시고 정말 내가 기도하면 확실히 이루어지고 믿고, 근데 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야곱이 다 했지만 마지막 형한테 사병 죽을 뻔했는데 기도하니까 응답을 받으니까 형도 불쌍히 여겨서 통과됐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로 바꿔줬잖아요. 하나님 이거 같이 우리도 기도해요. 한 시간 이렇게 아니라 응답을 받아내야 돼. 응답을. 할렐루야. 안 기도 안 하면 내 형이 죽어버려. 왔다 갔다 한다고 그냥 기도해야 돼. 오늘 이걸 아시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해 보세요. 아니 엘리야는 누구요? 자, 나오죠? 자, 17절 엘리야는 그와 성전이 같은 사람인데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말이 3년 6개월이지요.
말이 3년 6개월이지요. 예? 말이 3년 6개월인데 그 아세라 우상 다 죽이고 나서 아버지, 그리고 엘리야가 날씬했어요. 뚱뚱하게 어떻게 이 무릎 사이로 머리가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날씬한지 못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막 애절하게 기도하고 게하시야 게하시야 저 바닷물을 봐라. 그러니까 예 주님 아무것도 안 보여. 야, 7번씩 봐. 가서 또 한 번을 또 하고 7번 딱 보니까 손 많은 구름 하나 더. 야 이제는 말이야 아합에게 가서 마차를 빨리 들어가세요. 뭐가 온다? 비구름이 오는 거예요. 손 많은 구름 하나가. 근데 왔어요 안 왔어요? 넘치게 하고 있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는 누구요? 나는 누구요? 똑같은 믿음의 기도는 역사의 힘이 많다고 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완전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스스로 번쩍 들고 기도하는 죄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문제 있어도 기도하고 될거나 말거나 왔다 갔다 이 뒤로 될거나 말거나 이거 아무 소용없잖아요. 이거 확실히 갖고 가야지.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라 그거 하지 않고 그냥 아 됐다 또 갖고 가 그러지 말고 확실히 맡기고 회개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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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 주의 역사, 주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있어도 않습니다. 아버지 부르주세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문제가 있어도 기도 못하나 안 해요. 아닙니다. 엘리야는 누구요? 나는 누구요? 똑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은 고친다고 했고 해결해 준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직접 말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의지해서 끝납니다. 예수님이 쫓아가야 한다. 주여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씻어주시고 하나님 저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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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한 번 합니다. 믿음은 기도는 힘쓰고 애쓰고 합니다. 애절하게 간절하게 할 때 응답되는 겁니다. 주여 주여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저희 아버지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충만함을 그럼 번쩍 들고 기도해. 주여 주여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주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 역사해 주시고 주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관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열어주시고 주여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